새끼를 낳는 동물의 한살이를 알아볼까요? 개는 새끼를 낳아서 기릅니다. 새끼와 어미는 어느 점이 다를까요? 새끼는 어떤 과정을 거치면서 자랄까요? 개처럼 새끼를 낳는 동물의 한살이를 알아봅시다. 우리 이렇게 새끼를 낳는 동물이 뭐 있어요? 강아지 있고요. 또 송아지도 있죠? 우리 이렇게 새끼를 부르는 이름이 따로 있습니다. 동물의 새끼는 뭐라고 부를까요? 개의 새끼는 강아지, 소의 새끼는 송아지, 염소의 새끼는 새끼 염소 또는 염소 새끼 이렇게 부른다고 해요. 어미와 새끼의 생김새가 다르면 다른 이름을 붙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개구리 알에서 나온 새끼는 올챙이라고 부르죠. 모기의 애벌레는 장구벌레, 달걀에서 나온 새끼는 병아리라고 불러요. 오늘은 새끼를 낳는 동물의 한살이를 알아볼게요. 무엇이 필요할까요? 동물도감, 백과사전, 스마트기기. 갓 태어난 강아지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다 자란 개가 되는지 알아봅시다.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의 특징을 비교해봅시다. 개처럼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의 한살이를 조사해봅시다. 먼저 개의 한살이를 볼게요. 개. 갓 태어난 강아지. 눈이 감겨있고 귀도 막혀있고 걷지 못해요. 어미의 젖을 먹으며 자라요. 한 6에서 8주 정도, 한 달에서 2달 정도 되면 큰 강아지가 돼요. 이가 나고 먹이를 씹어먹기 시작해요. 그로부터 7에서 10개월이 지나면 다 자란 개가 돼요. 그래서 짝짓기를 하여 암컷이 새끼를 낳을 수 있게 됩니다.
개의 한살이를 알아봅시다. 갓 태어난 강아지는 눈이 감겨 있고 귀도 막혀 있으며 걷지 못합니다. 큰 강아지는 이빨이 나서 먹이 등을 씹을 수 있습니다. 다 자란 개는 짝짓기를 하여 암컷은 새끼를 낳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의 한살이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의 특징을 비교해 볼까요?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는 몸이 털로 덮여 있죠. 다리가 4개예요. 꼬리 있어요. 주둥이가 길쭉하게 튀어나와 있고 코는 털이 없고 촉촉하죠. 차이점은 갓 태어난 강아지는 눈이 감겨있고 귀도 막혀있고 걷지 못해요. 어미 젖을 먹으면서 자라요. 근데 다 자란 개는요, 눈을 떠서 사물도 볼 수 있고 귀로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죠. 이빨이 있어서 고기를 뜯거나 사료를 먹을 수 있어요. 걷거나 달릴 수도 있습니다. 개처럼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의 한살이를 조사해 봅시다. 새끼를 낳는 또 다른 동물. 여러분들이 아는 동물 중에 새끼를 낳는 동물이 있으면 무엇인지 써보세요. 또 개처럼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은요, 말, 고양이, 소 등이 있습니다. 생각해 볼까요? 개의 한살이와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의 한살이에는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을까요? 이건 실험 관찰에 이따 정리해 볼게요. 동물마다 임신 기간과 한 번에 낳는 새끼의 수, 새끼가 자라는 기간 등이 다릅니다. 새끼는 어미와 모습이 비슷하고 어미젖을 먹고 자라다가 점차 다른 먹이를 먹습니다. 다 자란 동물은 암수가 짝짓기를 하여서 암컷이 새끼를 낳아요. 그러면 실험 관찰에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실험 관찰 31쪽 새끼를 낳는 동물의 한살이 알아보기. 갓 태어난 강아지가 어떤 과정을 거쳐 다 자란 개가 되는지 써봅시다. 갓 태어난 강아지 큰 강아지, 다 자란 개가 돼요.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의 특징을 비교해 써봅시다. 갓 태어난 강아지와 다 자란 개의 공통점은 몸이 털로 덮여 있다는 거, 다리가 4개, 꼬리가 있다는 거, 주둥이가 길쭉하게 튀어나와 있고 코는 털이 없고 촉촉하다는 거예요. 차이점은 갓 태어난 강아지는 눈이 감겨 있고 귀도 막혀 있어요. 이빨이 없어 씹지 못하고 어미의 젖을 먹습니다. 다리에 힘이 없어서 일어서지도 못해요. 다 자란 개는 눈을 떠서 사물을 볼 수 있고 귀로 작은 소리도 들을 수 있죠. 이빨이 있어서 고기를 뜯거나 사료를 씹어 먹을 수 있어요. 걷거나 달릴 수도 있습니다. 3번 개처럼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의 한살이를 조사해 써봅시다. 다른 동물은 말과 고양이로 해볼게요. 먼저 말은요. 갓 태어난 망아지가 큰 망아지가 되고 다 자란 말이 돼요. 고양이는 갓 태어난 새끼 고양이가 큰 새끼 고양이가 되고 다 자란 고양이가 됩니다. 이 밖에도 다른 동물의 한살이를 조사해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생각해 볼까요? 개의 한살이와 새끼를 낳는 다른 동물의 한살이에는 어떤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을까요? 공통점. 개와 햄스터 모두 새끼를 낳아서 젖을 먹여서 길러요. 갓 태어난 강아지와 햄스터 새끼는 눈이 감겨있고 다리에 힘이 없어서 일어서지 못해요. 차이점은 햄스터는 보통 한 번에 8에서 10마리의 새끼를 낳지만 개는 보통 한 번에 4에서 6마리의 새끼를 낳습니다. 오늘은 새끼를 낳는 동물의 한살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동물의 한살이를 만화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